최애하는 기종인 이글입니다. 특히 F-15K는 제가 모형으로도 많이 만들었고요. 특히 나인아츠에 오시면 아주 여러 대의 이글을 보실 수 있는데 지금 영상의 이 02번기는 GE 엔진이 장착된 F-15K입니다. 특히 영상 중간중간에 보시면 제가 기관포가 장착된 곳을 자주 찍었는데 그름이 상당히 많이 묻어 있었습니다. 아마 최근까지 열심히 훈련을 뛰고 사천으로 왔지 싶고요. 또 보시면 무장이 많이 달린 건 아닌데 sniper pod라든지 그리고 알람, 사이드와인더, 그리고 또 연료 탱크 이렇게 pylon에 달려 있고요. 노즈 팁 부분을 보시면 노즈 끝에 저렇게 약간 은색 부분에 별도의 부품이더라고요. 이번에 참 좋았던 점이 조종사가 직접 설명도 해주고 심지어 같이 포즈도 잡아주고 사진도 찍어주고 이렇게 기체에 노즈 콘이라든지 연료 탱크 정도는 이렇게 터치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제약이 없어서 한번 저도 이렇게 만져봤는데요. 아무래도 좋아하는 기종을 이렇게 직접 가서 몸으로 느끼니까 너무 큰 감동이었다고 할까요. 특히 지금 보시면 body와 노즈 부분에 색상이 확실히 틀린 게 보입니다. 어떤 설명서에는 보면 그냥 똑같은 색으로 그냥 지정해 놨는데 아무래도 그 모형으로 재현할 때 저 부분을 참고하셔갖고 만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른 기종을 모시는 분도 이 기종이 상당히 관심이 가는지 저렇게 조종석에 타서 조종사분과 대화도 나누시고 또 나중에 또 호주에서 온 국외 비행팀의 데모 플라이트가 있을 때 다른 조종사들이 F-15K 위에 저렇게 올라가서 그걸 보더라고요. 저게 예전에는 미군 애들이 저러던데 이제 우리도 저러는 거 봐서 좀 많이 군의 문화도 많이 바뀌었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 최애하는 기종을 또 가까이에서 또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